처음으로 잘했다던데.
자, 봅시다. 팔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됐나? 준비됐어? 어. 자, 봅시다. 팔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그림은 이십오 도씨에서 수화나트륨 가와 나를 혼합한 후 물을 추가해서 수용액 다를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자, 먼저 가에서 보시면 가에는 뭐가 수화나트륨이 얼마 있어? 백이십오 밀리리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나에는 자, 여기 이백오십 밀리리터 수화나트륨이 있는데, 그치? 얘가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있고, 자, 여기에 자, 수화나트륨의 몰수가 영 점 영영이오 몰이 있대요. 그치? 자, 그리고 여기다 물을 집어넣어서 자, 여기에서 뭐를 만들어서 피에이치가 십이인 다죠. 피에이치가 십이인, 자, 어, 마찬가지로 수화나트륨 수용액이겠지? 그래서 오백 밀리리터를 만들었답니다. 자, 이랬을 때 뭐 가에서 수소이온의 농도, 뭐 피에이치, 피오에이치 뭐 이런 것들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치? 구해봅시다. 자, 먼저 자, 우리가 봐야 될 건 지금 여기를 먼저 볼까? 자, 여기에 수화나트륨이 영 점 영영이오 몰이 있대요. 그럼 여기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 중에 나에서 피에이치나 이런 걸 구하라고 하잖아. 그러면 농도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겠지. 그죠? 그러면 얘가 나오는 거는 뭐야? 여기서 농도 곱하기 부피를 해서 나온 거잖아. 그죠? 그럼 얘 농도가 얼마 있을 텐데, 수화나트륨의 농도가. 그죠? 거기에다가 얼마? 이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조심해야지. 리터로 바꿔야지. 그래서 영 점 이오 리터를 곱해서 요게 나왔다는 거잖아. 영 점 영영이오 몰이 나왔다는 거지. 그럼 저 농도는 얼마였다는 얘기야? 그치? 백분의 일이었다는 얘기지. 그죠? 그래서 얼마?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죠? 됐나? 맞지? 어. 자, 그러면 얘 농도는 지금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그죠? 그럼 피오에이치가 이가 된다는 얘기지. 그죠? 그럼 여기서 얘 피오에이치가 이예요. 근데 지금 밑에 식을 보니까 여기서 요구하는 건 나의 피에이치를 물어봤으니까, 그치? 피에이치는 십이가 여기서 이제 필요로 하는 값이 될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나에서, 자, 수소이온의 농도도 필요하네? 그럼 수소이온의 농도는 얼마야?
얘가 이거니까, 그죠? 어. 수소이온의 농도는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요게 또 여기서 필요한 값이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가에서 수소이온의 농도를 물어보고 있는데 저기에서 구하려면 여기를 좀 먼저 봐야 되겠지. 왜냐면 저기에 몰수가 얼마 있는지 모르니까 여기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넘어와서 자, 피에이치가 십이야. 그럼 피오에이치는 얼마 돼? 이가 되겠죠. 그럼 피오에이치가 이고, 그럼 여기에서 수소이온의 몰, 수소이온? 수산화이온이지. 수산화이온의 몰수는 농도 곱하기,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 마찬가지로. 곱하기 오백 밀리리터니까 영 점 오 리터가 되겠지. 그럼 얼마 나오니? 자, 얼마, 영 점 영영오가 되나? 그지? 영 점 영영오 몰이 되지. 그러면 여기서 영 점 영영이오 몰이 일로 왔으니까, 그럼 저기 가에서도 영 점 영영이오 몰이 있었다는 얘기가 되겠지. 여기에서도 수산화이온이 영 점 영영이오 몰이 있었다는 얘기가 돼요. 둘이 합쳐서 영 점 영영오 몰이 됐다는 얘기니까. 됐니? 자, 근데 여기가 봐봐. 여기랑 가랑 나랑 몰수는 같은데 부피가 절반이네? 그럼 농도가 두 배였겠지, 그러면. 그럼 여기 농도는 얼마? 이, 아까 여기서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었으니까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들어가겠지. 수산화 이온의 몰, 몰 농도가. 됐니? 어. 자, 그러면 이제 다 합쳐서 한번 해봅시다. 가에서 수소이온의 몰 농도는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그치. 그러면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얼마? 십삼 승 되나? 십삼 승이지. 그지? 그 곱하면 십이 나오니까 빼야 되니까. 그지? 어. 그 다음에 나에서 수소이온의 몰농도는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었고, 그죠? 그 다음에 곱하기지. 그 다음에 다에서 피오에이치는 이였고, 나에서 피에이치는 십이였고, 그죠? 요렇게 들어가겠지. 그래서 계산하면은 얼마 나오니? 여기 육 나올 거고, 그지? 여기 계산하면 여기가 얼마 나오겠어? 이가 나오겠지. 그래서 얼마? 십이가 나오더라. 됐어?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면 사실 어려운 문제 아닌데 여기서도 못 찾고 여기서도 못 찾고 이러니까 손이 많이 가는 문제들이란 거야. 이런 거는 이제 좀 속도를 좀 빨리 해야 돼. 문제 푸는 속도를. 알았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이런 문제는 한 두 번 정도 풀어봐야 돼. 그걸 몰라서 두 번 풀라는 게 아니라 속도를 빨리 하려고. 알겠지? 어. 해서 요렇게 푸는 문제다. 됐나? 어. 자, 다음에 지우고 구 번 문제로 넘어갑시다. 지워요, 앞에? 지워.
자, 또 구 번 문제에서 한번 보시면, 자, 일단은 그래프가 있으니까 그래프를 일단 그려놓고 봅시다. 요렇게 그래프가 있고요. 어? 어디 갔어? 오씨, 어? 저쪽에 뭐 하나 놔두고 갔나 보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자, 요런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 하나 있지. 자, 그래서 여기가 지금 pH 나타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자 십이, 그 다음에 여기가 Z, 여기가 십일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X, 여기가 십, 이십, 그 다음에 여기가 Y 이렇게 들어가고요. X축이 수용액의 부피래요. 됐나? 자, 문제. 자, 영 점 일 몰 농도. 자, 수산화트륨 X 밀리리터에 지금 영 점 일 몰 농도에 수산화트륨 수용액 얼마? X 밀리리터가 있는데, 그치? 자, 여기에 물을 추가하여 만든 세 가지 수용액의 부피와 pH를 나타낸 거다. 그러니까 여기에다 계속 물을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부피가 십 됐을 때, 이십 됐을 때 이제 블라블라해서 나온 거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그러면 X, X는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어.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Z를 찾아서 그걸 계산해라. 뭐 요런 얘기죠. 그래서 한번 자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지금 여기 그래프에서 pH 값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얘를 pH로 바꿔봐야겠죠. 그러면 여기 수산화트륨이 영 점 일 몰 농도니까 얘의 피오에이치는 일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얘 피에이치는 얼마가 되는 거야? 십삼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은 얘가 X 밀리리터 있을 때, X 밀리리터 있을 때, 그때 그럼 여기 십삼, 여기 십삼인 지점, 여기에 있었다는 얘기네. 그죠? 자, 그랬는데, 그랬는데, 자, 보니까 여기에서, 자, 요렇게 갈 때, 지금 요 지점 얘기하는 거지. 요 지점 갈 때, 여기 십 들어갔을 때, 요렇게 할 때, 자, pH가 일이 감소했는데, 그죠? 그럼 pH가 일이 감소했어. 다시 얘기하면 피오에이치가 일이 증가한 거지. 그죠? 얘 수산화트륨이니까. 피오에이치가 일 증가했다는 얘기는 농도가 얼마 됐다는 얘기야?
농도가 십분의 일로 줄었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pH, 피오에이치는 값이 커질수록 농도가 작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피오에이치가 일 증가했으니까 농도가 십분의 일로 감소한 거야. 그럼 농도가 십분의 일로 감소했다는 얘기지. 여기 지금 물만 집어넣은 거잖아. 그러니까 부피는 얼마 됐다는 얘기야? 열 배 됐다는 얘기지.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에서 일로 갈 때 농도가 열 배 됐다는 거야. 그럼 여기 X는 얼마였다는 얘기야? 일이었다는 얘기지, 그러면. 됐나? 자, 그 다음에, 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번에 일로 가볼까? 여기로. 여기가 pH 십일이니까. 그러면 여기로 갈 때 여기 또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pH 일 감소했으니까 피오에이치 일 증가한 거고 농도가 십분의 일 됐으니까 부피가 열 배 된 거지? 그러니까 일로 가면서 부피가 열 배 됐으니까 여기는 얼마? 여기에서 요렇게 가면서 열 배 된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 백이 되겠지, Y는. 됐나? 어. 자, 그럼 이제 요 가운데 Z 지점 여기를 찾으면 여기는 이제 부피가 얼마 된 거야, 그러면? 두 배 됐잖아. 부피가 이제 볼까? 부피가 두 배가 됐어. 그럼 농도는 거꾸로 가는 거야? 농도는 얼마 됐겠어? 이분의 일로 줄었겠지. 그죠? 농도가 이분의 일로 자 줄었으니까 여기에서 그러면 얘 Z는 얼마 되겠어? 여기가 여기에서 얘 농도가 얼마였어? 요 지점에서 여기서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 아니지. 피오에이치로 따야지. 피오에이치가 이였으니까, 그지? 일 곱하기 십의 얼마? 마이너스 이 승이었을 거 아니야. 됐어요? 농도가. 근데 농도가 가면서 절반 됐으니까 여긴 얼마 되니? 이분의 일 곱하기 아니면 이로 갈까요? 이, 이가 되냐? 오가 돼야지. 잠깐만. 오가 돼야 되나? 아, 헷갈려, 씨. 이거의 절반 됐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이렇게 가야겠지. 됐나? 여기서 농도는. 됐니? 자, 그러면, 그러면, 근데 여기에서 뭐를 따져야 돼? 이거는 뭐의 농도고? 수산화이온의 농도고. 근데 여기 pH는 수소이온의 농도 갖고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 수소이온의 농도는 얼마? 오 곱하기, 그죠? 십의 얼마? 마이너스 오냐? 아니지. 아, 왜 오를 곱해? 이를 곱해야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이렇게 가겠네.
그럼 pH는 얼마 되는 거야? pH는. pH는 얘가 마이, 얘가 pH 십이지. 근데 그거보다 얼마큼? 농도가 커지니까 감소해야겠지? 얼마큼? 로그 이만큼 감소해야지. 이제 문제에 따라서 로그 이 값을 주어지고 계산을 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 일단 여기서는 로그 값을 주어지진 않았기 때문에 요, 여기까지만 계산을 해야 되겠지. 그죠? 그러면은 Z는 요 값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뭐 했어? X 플러스 Y, X 플러스 Y 백에서 마이너스 얼마? 십이 마이너스 로그 이지. 괄호 안으로 묶어야지, 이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꺼내면은 얼마 되겠어? 그치. 팔십구 더하기 로그 이가 되겠지. 됐나요? 어. 내신에서는 로그 값을 주어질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나온 적도 몇 번 있었고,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가끔 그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알았죠? 자, 에서 구 번은 요렇게 풀면 된다. 됐나요? 자, 또 지우고 그 밑에 거 한번 보도록 합시다. 문제 풀면서, 문제 풀면서, 그치? 어, 애들이 많이 실수하는 거, 그리고 나도 가끔 이렇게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문제처럼 수산화나트륨 나왔는데 자료는 pH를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왔다 갔다 해야 돼. 알았지? 그 자료는 pH 주고 수산화 이온의 몰수 물어볼 때가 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pH가 이다. pH가 이면은 십의 마이너스 이승이잖아. 그지? 근데 그거는 염산일 때는 그러면 염산의 농도 십의 마이너스 이승이라고 하는 게 맞아. 근데 수산화나트륨은 얘기가 다르지. 그러니까 그거를 누구나 다 우리가 암산에도 다 뻔히 나오는 피오에이치가 십이라는 거 알고 있지만 그거 한번 써주면서 가라고. 그래야 안 헷갈리니까. 알았지? 이제 염기와 관련된 뭐 수산화이온의 몰수 구해라, 수산화이온의 농도가 어떻다, 뭐 수산화나트륨의 농도가 어떻다 이런 거 할 때는 피오에이치로 바꿔놓고 계산하고, 염산에 대해서 수소이온의 몰수 구해라 이렇게 나오면 뭐로? 그 피에이치로 바꿔놓고 계산하고. 이해됐어? 왜? 녹, 녹화 너무 잘 나와 내 얼굴이? 어. <laughs> 대, 어, 설마? <laughs> 맞죠?
네, 잘생기셨네요.
어, 그래. 그래. 자, 오늘 기분 좋았어. 오 분 더 수업하자. <laughs> 자, 십 번 봅시다. 십 번.
할아버지 집 가야 돼.
<laughs> 자, 이십오 도씨에서 자, 일 몰 농도의 염산을 자, 희석하는 실험이다. 자, 그림과 같이 홈판에 번호를 쓰고 일, 이, 삼, 사 해서 팔까지 되어 있죠. 일 번에 일 몰 농도 염산 십 밀리리터를 넣고 일 번 수용액 일 밀리리터를 이 번에 넣고 십분의 일을 넣는다는 거죠. 물을 추가해서 십 밀리리터 수용액을 만든다. 나와 같은 방법을 n번 반복한다. 쭉 이렇게 간다는 거야. 무슨 말이야? 자, 일 번 수용액에 그치? 뭐가 일 몰 농도의 염산이 얼마? 십 밀리리터가 있었는데, 그죠? 이 번 수용액 가서는 여기에서 얼마? 일 밀리리터를 덜어내서, 그지? 일 밀리리터를 덜어내서 거기다가 얘를 십 밀리리터로 만들어서 물을 더 넣어가지고 만들었다는 얘기야. 그럼 부피가 얼마 된다는 얘기야? 열 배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농도가 얼마, 얼마, 십분의 일로 줄어, 줄어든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 이렇게 가면서 농도가 얼마? 십분의 일로, 그지? 줄어든다는 거지. 이해됐어? 이 실험의 의도는? 어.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 영 점 일 몰농도가 된다는 거예요. 됐나? 그럼 그 다음에 삼 번으로 가면, 그러면 또 여기에서 이 번에서의 농도에 얼마? 또 얼마? 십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얼마? 영 점 영일 몰농도가 되는 거지. 이걸 계속 반복한다는 얘기야. 됐어? 그럼 이거를 다시 한번 바꾸면 여기에서는 얼마? 십의 일 승분의 십의 일 승분의 일? 뭐 이렇게 가, 거보다. 자, 십의 마이너스 일 승. 여기는 십의 영 승이었을 거고, 농도가. 여기 와서는 얼마? 십의 마이너스 이 승 되나? 그죠? 됐어? 이걸 쭉 N번 수용액에 갔을 때 어떻게 되겠느냐? 그치? 이게 지금 나와 같은 방법으로 N번 수용액 일 밀리리터를 취한 후 N 플러스 일 번에 넣고, 그치? 가면은 N번 수용액을, 그러면 자, 여기가 N번이야. 좀 앞에 거, 앞에 번호가 N번입니다. 그럼 여기에 자, 쭉 가서 십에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N승이 되는 거지. 농도가. 됐나? 어. 어디에 가서? N 플러스 일 번 수용액 가서. 됐어? 어. 자, 요렇게 이제 된다는 거고.
자, 그랬을 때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기를 한번 봅시다. 자, 수소이온의 농도분의 수산화이온의 농도는 사 번 수용액이 오 번 수용액의 자, 백 배이다 라고 했는데, 그치? 자, 사 번 수용액하고 오 번 수용액하고 자, 농도가 누가 더 커? 사 번이 더 크겠지. 얘가 어쨌든 열 배 더 클 거 아니야. 근데 누구의 농도가 더 큰 거야? 수소이온의 농도가 더 큰 거지. 그죠? 얘가 열 배 더 큰 거잖아. 얘는 열 배 작은 거지, 반대로 그러면. 그지? 그럼 쉽게 얘기해서 여기가 열, 십분의 열 배 더 큰 거고 여기보다 여기가 십이 더 큰 거잖아. 그러니까 몇 배? 백 배 차이 나는 거지. 누가 더 큰 거야? 오 번이 농도가, 오 번이 농도가 더 커? 아, 이, 이 계산한 값은, 그지? 얘, 여기가 백 배가 더 큰 거지. 일 대 백으로. 그지? 그러니까 사 번 수용액이 오 번 수용액의 백 배가 아니라 오 번 수용액이 사 번 수용액의 백 배가 되는 거예요. 됐어? 농도는 사 번이 더 큰 거야. 이거, 이거 계산한 값이 백 배가 더 크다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n이 삼 이상일 때, 그치? 자, n 플러스 사 번 수용액의 pH 마이너스 n번 수용액의 피오에이치. 아, 뭐 이렇게 복잡해, 씨. 그 다음에 n번 수용액의 pH 마이너스 n 플러스 사 번 수용액의 pH는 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말이 무슨 말이냐? 이쪽에 와서. n이 삼보다 삼 이상일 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자, 봅시다. n 플러스 사 번 수용액의 pH는 n 플러스 사 번 수용액의 pH, n 플러스 사 번 수용액의 pH는, 그러면 여기서 n 플러스 사 번이면은 n이 삼이잖아. 어? n 플러스 사 번? 아니지. n 플러스 사 번이 아니라 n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이냐면 n 플러스 일 번일 때의 농도는 n의 십의 마이너스 n승이잖아. 이거보다 일 작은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n 플러스 사 번이면 여기의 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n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농도가. 그러면 이게 얘 뭐가 되는 거야? pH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 얘 pH는 n 플러스 삼. 그치? 마이너스 요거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n번 수용액의 피오에이치야. 그러면 n번 수용액의 피오에이치는 어떻게 돼?
N, 저기 N번 수용액에 일단 pH 먼저 봅시다. 여기 수소, 이거 수소이온의 농도니까 N번 수용액에서 수소이온의 농도는, 그지? 얼마? 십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보다 N 일 작아야 되니까. 됐어? 어. 그럼 수소이온의 농도가 이렇게 되면 얘는 pH가 얼마 되는 거야? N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피오에이치는 어떻게 돼야 돼? 그치. 더해서 십사가 돼야 되니까 십오 마이너스 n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기하는 얘 피오에이치는 십오 마이너스 n 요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됐어? 음. 그 다음에 N번 수용액의 pH, 아까 여기 했는데 N번 수용액의 pH는 이거잖아. N 마이너스 일. 그죠? 그럼 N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플러스 사 번 수용액의 피오에이치. 아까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이게 여기서 얘 아까 저 N 플러스 삼, 이게 여기 pH잖아. pH가 N 플러스 삼이야. 그럼 피오에이치는 어떻게 되겠어? 얼마 되니? 십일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나? 그게 더해 십사 나와야 되니까 그럼 여기가 십일 마이너스 N 이렇게 들어가겠네. 이걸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죠? 계산하면 밑에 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 이거 플러스 될 거니까 이 엔 마이너스 십이.
이엔 마이너스 십이. 이엔 마이너스
위에 거는 위에 것도 이 엔 마이너스 십이 해서 일이 나온다는 얘기가 맞는 거지, 그러면.
이엔 마이너스 십이.
됐나? 자, 에서 요렇게. 그 다음에 팔 번 수용액 일 밀리리터에 물을 추가하여 십 밀리리터로 만든 수용액의 pH는 자, 팔이다. 야, 이거는 말 자체, 야, 이게 지금 산인데 여기다 무, 얘를 물을 아무리 넣어도 농도를 아무리 떨어뜨려도 이게 팔 번, pH 팔이 되는 건 염기성 된다는 얘기잖아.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치? 그 산에다가 물론 원래 이게 산에서 산으로 갈 때 여기다 물을 넣어서 산이 됐어. 이때는 부피 열 배 됐으면 농도 십분의 일 줄어들고 물이, 아, 부피가 백 배 됐으면 농도 백분의 일로 줄어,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아. 근데 이게 계산을 해서 pH 칠을 넘어가면 안 돼. 그러니까 산성에서 염기성으로 간다든지 염기성에서 산성으로 넘어가면 안 된다고. 액성이 바뀌진 않는단 말이야. 중성에 가까워지는 거지. 알겠지? 어. 그래서 이거 자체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지? 그래서 일 번만, 아니, 일 번이 답이 되겠지. 됐나? 어. 자, 여기까지가 자, 십 강에 대한 얘기예요. 일단 녹화 한번 끊고.